구십구 퍼센트는 절대값 기호 두 개에 압도당해 시작조차 못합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십오 번입니다. 첫째, 방정식 g'x는 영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네 개입니다. 둘째, 함수 gx는 x는 이 그리고 x는 육에서 극값을 갖습니다. 마지막으로 에프 육 곱하기 지이가 영보다 작을 때 과연 에프 팔의 값은 얼마일까요? 와, 조건이 정말 많죠? 자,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네, 맞습니다. gx를 미분하는 거죠. g'x는 절대값 fx 빼기 절대값 x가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제 이걸 가지고 조건을 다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조건에서 g'x는 영의 실근이 네 개라고 했으니까 이건 곧 절대값 fx는 절대값 x라는 방정식의 실근이 네 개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x는 이와 육에서 극값을 갖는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음, 바로 지 이가 영이고 지 육도 영이라는 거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 지점들에서 g'x의 부호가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절대값 에프 이는 이, 그리고 절대값 에프 육은 육이 되겠네요. 아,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기본 전제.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고 원점을 지나는 삼차 함수라는 것. 자, 이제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볼 시간입니다. 전략을 세워야죠. 방정식의 근은 뭐다? 네, 바로 그래프의 교점입니다. y는 에프엑스라는 삼차 함수 그래프와 y는 x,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 이 세 그래프의 교점이 총 네 개가 되려면 과연 어떤 모양이어야 할까요? 그리고 x는 이와 x는 육에서 극값, 즉 부호 변화가 일어나려면 y는 절대값 fx 그래프와 y는 절대값 x 그래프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서로 교차해야만 합니다. 이 조건들을 잘 조합해서 진짜 에프엑스의 모습을 찾아내는 거죠. 마지막으로 에프 육 곱하기 지이가 영보다 작다는 조건을 이용해서 진짜 딱 하나뿐인 에프엑스를 확정 지으면 게임 끝입니다. 자, 이제 핵심 풀이로 들어가 볼까요? 이 모든 조건을 종합해보면 정말 놀랍게도 가능한 그래프 개형은 딱 하나로 좁혀집니다. 바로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x는 영, 즉 원점에서 y는 x라는 직선에 접하고요. x는 이에서 y는 마이너스 x 직선과 만나면서 점 육, 육을 지나야만 합니다. 와, 이거 찾아내는 게 진짜 핵심이에요. 제가 볼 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fx 빼기 x는 x제곱 곱하기 ax 더하기 b의 형태로 식을 세울 수 있어요. 여기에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에프 육은 육이라는 조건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계수 a와 b를 모두 찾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문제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하는 능력, 절대값 기호가 포함된 그래프를 해석하는 능력, 그리고 여러 조건을 종합해서 삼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정확히 추론하는 능력까지 정말 많은 것을 한 번에 물어보는 좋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슥삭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